전세 계약이 끝났는데 집주인이 보증금을 안 돌려주고 있다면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이유 충분히 짐작됩니다. 소송이라는 단어 자체가 무겁게 느껴지실 거예요. 비용은 얼마나 들지, 절차는 복잡하지 않을지, 기간은 얼마나 걸릴지, 변호사 수임료가 몇백만 원이라던데 차라리 셀프로 해볼까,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에 대한 걱정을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임대차 계약서입니다. 계약서에는 계약 만료일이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가 되면 임대인은 보증금을 돌려줘야 합니다. 이건 관행이 아니라 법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떤가요? 새 세입자 구해야 줄 수 있어요. 지금은 돈이 좀 없어서요. 부동산이 안 팔려서요. 이런 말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말들은 하나같이 임대차 계약서에 없는 내용입니다. 임대인의 개인적인 사정이지 법적인 근거가 아닙니다. 정해진 날짜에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것, 이것이 계약 위반이고 이 계약 위반에 대한 법적 대응이 바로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입니다. 그러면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절차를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내용증명 발송입니다. 임대인에게 보증금을 돌려달라는 의사를 공식적으로 전달하는 문서인데요. 우체국을 통해 보내면 언제, 어떤 내용을 보냈는지 기록이 남기 때문에 소송에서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실제로 내용증명만 보내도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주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사를 나가야 하는 상황이라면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해야 합니다. 보증금을 못 받은 차에 이사를 나가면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사라질 수 있는데 임차권 등기 명령을 해두면 이사 후에도 권리가 유지됩니다. 내용 증명에도 반응이 없다면 소장을 작성해서 법원에 접수합니다. 소장이 접수되면 임대인에게 송달되고 임대인은 답변서를 제출합니다. 이후 양측의 서명 공방이 이루어지고 법원이 변론기일을 지정합니다. 변론기일이란 법정에서 양측이 자기 주장을 펼치는 날입니다. 변호사에게 의뢰한 경우에는 변호사가 대신 출석하기 때문에 의뢰인이 직접 법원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변론이 끝나면 재판부가 판결을 선고합니다. 기간이 궁금하시죠? 일반적으로 소장 접수 후 판결까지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립니다. 소송하면 일이 영 걸리는 거 아니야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은 쟁점이 비교적 단순한 편이라 일반적인 민사소송보다 빠르게 진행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바로 비용입니다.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 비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변호사 수임료, 그리고 법원에 내는 실비용입니다. 일반적으로 변호사 수임료는 착수금만 수백만 원이고 성공보수까지 더하면 상당한 금액이 됩니다. 내용증명이나 임차권 등기 명령, 강제집행 같은 부수적인 절차마다 추가 비용이 따로 청구되는 곳도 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전세보증금 반환소송 셀프를 검색하십니다. 수백만 원짜리 변호사 비용을 아끼려고 직접 해보겠다는 심정이죠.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셀프로 진행하면 소장 작성부터 증거 준비, 변론기일 출석까지 전부 혼자 감당해야 합니다.
법률 용어와 절차에 익숙하지 않은 상태에서 실수하면 시간만 낭비되고 오히려 불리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변호사 수임료가 0원이라면 어떨까요? 셀프로 위험을 감수할 이유가 사라집니다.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센터는 의뢰인이 부담하는 변호사 비용이 0원인 영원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원리는 이렇습니다. 소송에서 승소하면 법원은 패소한 쪽에게 소송 비용을 부담하라고 판결합니다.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에서 이기면 임대인이 소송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거죠. 법도 전세금 반환 소송센터는 이 소송 비용을 변호사 수입으로 삼기 때문에 의뢰인인 임차인에게는 수임료를 받지 않습니다. 임차인이 내는 것은 법원 실비용, 그러니까 인지대와 송달료뿐이고요. 이 실비용도 승소하면 임대인에게 청구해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임차인이 부담하는 비용은 0원이 되는 구조입니다. 참고로 임대인의 재산 상태가 불량한 일부 경우에는 1심 판결 후 150만 원을 후불로 안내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비용도 추후 임대인에게 청구하여 돌려받을 수 있고요. 해당 여부는 무료 상담 전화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법도 전세금 반환 소송센터에 의뢰하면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만 0원이 아닙니다. 내용 증명 발송, 임차권 등기 명령, 부동산 경매, 채권 압류 및 추심, 동산 경매까지 모든 강제집행 단계의 변호사 비용이 전부 0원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전세금을 실제로 돌려받는 그 순간까지 변호사 비용 걱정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 영원제가 가능한 배경에는 95% 이상의 높은 승소율이 있습니다. 450건 이상의 사건을 처리한 경험, 법적 근거가 명확한 사건만 수임하는 원칙이 뒷받침되기 때문입니다. 대표 변호사인 엄정숙 변호사는 대한변호사협회 인증부동산 전문 변호사이자 민사 전문 변호사로 공인중개사 자격까지 보유하고 계시고 MBC, KBS, SBS 등 지상파 방송에도 다수 출연하신 부동산 분야 전문가입니다. 전국 어디든 전화 한 통으로 선임이 가능하고 지방에 거주하시더라도 전혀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을 고민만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동안 임대인의 재산 상태가 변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을 팔아버리거나 다른 채무가 늘어나면 나중에 판결을 받아도 회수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빨리 움직일수록 유리합니다. 영원제라서 신청이 몰리고 있고 업무 한계에 도달하면 접수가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먼저 무료 상담 전화부터 해보시길 권합니다. 관행은 이제 그만, 임대차 계약대로, 법대로. 네이버에서 법도 전세금 반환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사이트에서 무료 승소 자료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해보세요.